아이슬란드전 뼈아픈 피케이 실축 축구 매체, 공의 방향. 최악, 최근 칠 경기서 네 차례나 놓쳐 호날두는 스페인전 해트트릭 경기 사 분 만에 강력한 피케이 성공 성공률 팔십삼. 아월드컵 조별리그 아이슬란드와 경기에서 아쉬운 표정을 짓고 있다. 모스크바 는 에이피 연합뉴스 리오넬 메시, 삼십일. 아르헨티나, 가 골대 십일 미터 앞에 섰다. 아무리 두드려도 꿈쩍 않던 아이슬란드의 골문을 열어젖힐 절호의 기회였다. 천구백구십삼 년 코파 아메리카를 끝으로 이십오 년째 메이저 우승 갈증을 못 풀고 있는 팀을 위해서도 월드컵 트로피 빼곤 다 가진 개인을 위해서도 이번 득점은 절실 했다. 심호흡을 크게 한 뒤 도움닫기 다섯 걸음 왼 발로 감은 공은 골문 가운데 왼쪽으로 향했다. 페널티킥. 분석 전문 매체 페널티킥 스탯에 따르면 이 지점은 메시가 시도한 모든 페널티킥 중 세 번째로 최악인 위치 였다. 메시는 고개를 떨궜다. 메시가 또 다시 페널티킥을 놓쳤다. 그는 십육 일 이하 한국 시간 러시아 모스크바 에서 열린 월드컵 조별리그 D조 일 차전 아이슬란드와 경기에서 팀이 일에서 일로 비기던 후반 십칠 분 페널티킥 실축을 범했다. 국제축구연맹 피파 랭킹 오 위 아르헨티나 는 월드컵 초년생 아이슬란드에게 파상공세를 퍼붓고도 일 일로 비겨 승점 일 점을 챙기는 데 그쳤다. 이날 경기에 서 메시는 침묵했다. 메시가 찬 페널티킥이 아이슬란드 골키퍼에게 가로막히고 있다. 모스크바 는 로이터 연합뉴스. 세계 최고의 골잡이 메시는 유독 페널티킥 앞에 서면 자 아졌다. 그는 지난 시즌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바르셀로나 에서 여섯 차례 페널티킥을 시도해 세 차례나 실패했다. 이날 실패까지 더하면 최근 칠 경기에서 사 번이나 놓쳐 성공 률이 절반에도 못 미친다. 중요한 순간 페널티킥 실축을 온 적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. 그는 이천십육 년 코파 아메리카 결승전 칠레와 경기에서 승부차기 첫 번째 키커로 나섰지만 골대 바깥으로 날려 패했다. 아르헨티나는 천구백구십삼 년 이후 이십오 년째 메이저 우승이 없다. 앞서 같은 날 B조 경기에서 라이벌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삼십삼 포르투갈가 스페인을 상대로 해트트릭을 기록한 것과 비교돼 메시의 실축은 더욱 뼈아프다. 호날두는 전반 사 분 만에 스스로 페널티킥을 얻어내 오른쪽 구석을 강력하게 갈랐다. 그의 슛은 상대 골키퍼에게 방향을 읽히지도 않았을 뿐 아니라 방향을 읽혔다 하더라도 손을 쓸 수 없을 정도로 예리했다. 미국 경제전문지 포브스에 따르면 메시는 정규 경기에서 통산 백삼 번 페널티킥 기회를 얻어 칠십육 점 칠 퍼센트 성공시켰다. 호날두는 백사 번 중 단 십구 번만 놓쳐 팔십이 점 육 퍼센트 성공률을 보였다. 최근 십 년간 발롱도르를 다섯 차례씩 나눠 가지며 세계 축구계를 양분하고 있는 둘이지만 페널티킥만큼은 호날두가 압도하고 있는 셈이다. 포르투갈의 크리스티아누 호날두가 스페인과 조별리그 일 차전에서 전반 이 분 페널티킥을 성공 시킨 뒤 기뻐하고 있다. 수치는 에이피 연합뉴스 이날 페널티킥 앞에서 두 선수가 보인 태도도 이런 차이를 극명히 드러냈다. 호날두가 페널티킥을 차려고 준비하자 스페인 골키퍼 다비드 데 헤아 이십팔는 자신감 넘치는 걸음으로 다가왔다. 그러나 호날두는 능글맞은 표정으로 데 헤아에게 윙크를 보내며 눈싸움을 걸었다. 데 헤아는 먼저 고개를 깔고 자기 자리로 돌아갔다. 반면 메시는 페널 티킥 전 초조한 표정으로 땅을 쳐다봤다. 가쁜 숨을 몰 마쉬었고 긴장한 듯 코를 훔쳤다. 이번 대회는 메시와 호날두의 대결로도 큰 관심을 모으고 있다. 세계 최고 위 축구 선수로 활약하면서도 월드컵과는 인연이 없었던 둘은 마지막이 될지도 모를 이번 대회에서 우승이 간절하다. 조별리그 일 차전에서 호날두는 패배 위기에 몰린 팀을 구해내는 프리킥을 터뜨렸다. 생애 오십일 번째 해트트릭 이었다. 반면 메시는 승리를 눈앞에 두고 페널티킥을 실축했다. 둘 모두 승점 일 점씩 챙겼지만 내용에 있어서는 호날두의 완승이었다. 박진만 기자 비피비디 골뱅이 에이치에이엔케이 오케이아이엘비오 닷컴.